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핵주먹 타이슨의 말로 지옥을 경고합니다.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천구백팔십 년대 복싱 헤비급의 강자로 핵주먹이란 별명을 가졌던 마이크 타이슨의 말입니다. 타이슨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도전자 홀리필드와의 더블유비에이 헤비급 타이틀전을 앞두고 작전을 묻는 기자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한 타이슨은 홀리필드에게 십일 라운드 티케이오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일이나 사업을 시작할 때 원대한 계획을 세우고 발표합니다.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면 계획과 전혀 다른 현실에 부닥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옥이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끔찍한 불못이고 욕할 때나 쓰는 지옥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는 것입니다. 지옥이 없다는 그 믿음대로 되면 다행인데 지옥은 분명히 존재하는 영원한 형벌의 장소입니다. 지옥을 믿지 않고 부정하며 살다가 실제 지옥문 앞에 서면 타이슨의 말이 생각날 것입니다. 그러나 때는 늦었습니다. 지옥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다시 강조하건대 지옥은 분명히 존재하는 영원한 불못입니다. 지옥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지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분명히 지옥을 경고합니다. 죄인들을 구하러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분명히 지옥을 경고하셨습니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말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도 믿는 자들을 지옥에서 건져내시기 위함입니다. 지옥이 없다면 예수님이 오실 이유도 없고 십자가에 죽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팡세의 저자로 프랑스의 철학자요 수학자인 파스칼은 신의 존재를 내기로 설명하였습니다. 신의 존재는 과학적으로 입증할 방법이 없다. 그렇다고 무시하기에는 인간의 운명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다. 신의 존재가 인간에게 미치는 결과를 정리해보면 네 가지 경우가 있다. 첫째, 신을 믿었는데 실제로 신이 존재한 경우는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천국을 소유한다. 모든 것을 얻게 되는 최상의 경우이다. 둘째, 신을 믿었는데 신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약간의 손해가 있다. 세속적 즐거움을 마음껏 누리지 못한 시간적 금전적 손해이다. 셋째, 신이 없다고 믿었는데 신이 존재한 경우는 지옥에 떨어져 영원한 고통을 받을 것이다. 모든 것을 잃게 되는 최악의 경우이다. 넷째, 신이 없다고 믿었는데 신이 존재하지 않은 경우는 이익도 손해도 없다. 지옥을 믿지 않다가 죽어서 지옥문 앞에 섰을 때는 늦었습니다.
지옥을 피하는 유일한 길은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죄사함을 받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전도할 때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존재하며 예수님을 믿어야 지옥을 피할 수 있고 죽은 후에는 구원의 기회가 없음을 강조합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으며 죽은 후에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옛 소련 스탈린의 공산 치하에서 팔 년 이상 수용소 생활을 했던 솔제니친의 말입니다. 인간이 행복을 위해 창조되었다고 주장하는 이데올로기는 작업반장이 휘두르는 몽둥이 한 대만 맞아도 사라질 한심한 이데올로기이다. 고통이 그만큼 견디기 힘들고 실제적인 것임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이 세상의 고통도 견디기 힘든데 지옥의 불못에서 당할 영원한 고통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단테의 신곡 지옥편에 여기 들어오는 너희는 모든 희망을 버려라는 경고 그대로입니다. 또한 지옥을 부정하고 지옥이 없다고 주장하는 자들에게 경고합니다. 이단들뿐만 아니라 목사나 신학자들 중에 교묘하게 해석하여 지옥이 상징적인 표현이라거나 사랑의 하나님과 최악의 지옥이 맞지 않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을 부정하는 이단이라면 아예 상대하지 않겠지만 목사나 신학자라고 하면서 교묘한 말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이 더 위험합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에 그런 주장으로 사람들에게 거짓 위안을 주는 자들이 많은데 속지 말기 바랍니다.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마태복음 십팔 장 칠 절 말씀.
성경의 지옥 이야기는 상징적인 표현이거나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지옥이 상징일 뿐이라는 엉터리 목사나 신학자들의 교묘한 말에 속아 지옥에 떨어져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아울러 그렇게 사람들을 속이고 미혹한 자들은 엄중한 벌을 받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미래의 위험과 불안에 대비하여 여러 가지 보험에 들고 안전점검을 합니다. 가장 크고 확실한 미래의 위험은 지옥입니다. 지옥은 절대로 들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지옥이 없다는 소리, 지옥이 상징일 뿐이라는 소리, 지옥이 믿거나 말거나 한 기독교의 교리일 뿐이라는 소리에 속지 말기 바랍니다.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과연 어디로 갔는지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고인의 명복을 빈다고 하는데 저승이 있기에 그런 인사를 합니다. 사람이 만물의 영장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영혼이 있기 때문이며 영혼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원재료인 흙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 믿어 죄 사함 받고 지옥을 벗어나기 바랍니다. 지옥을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많은 사람이 지옥이 있니 없니 온갖 소리를 하며 믿지 않습니다. 지옥문 앞에 서기 전까지는.